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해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아멘. 사람이 건강하고 삶에 문제가 없을 때는 마치 모든 것이 다 내가 잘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되는 줄 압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도 내 힘으로 눈을 뜨는 것이고 화장실에 가서 대소변을 보는 것도 내 능력으로 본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를 운전해서 직장에 출근하는 일도 내가 민첩하고 똑똑해서 그렇게 하는 줄 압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숨 한 번 제대로 쉴 수 없고 밥숟가락조차 내 힘으로 올리고 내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화장실에 가서 대소변조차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에 모야모야 병으로 고생하시던 여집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 집사님은 뜨거운 라면을 시켜서 먹기 위해 입으로 몇 번 바람을 후후 불면 몸의 기력이 순식간에 빠지는 분이었습니다. 걷는 것도 조심스럽고 매사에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한 번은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었는데 입원한 다음 날 화장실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왜 쓰러지셨는지 아십니까? 화장실에서 변을 보기 위해 힘을 몇 번 주었는데 그 순간 뇌혈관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중환자실로 들어가게 되었지요. 여러분, 우리가 라면을 먹을 때 입으로 바람을 후후 불면서 시켜 먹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잘나고 능력이 있어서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화장실에 가서 시원하게 대소변을 볼 수 있는 것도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뇌혈관을 웬만한 압력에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가장 기본적인 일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결코 스스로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연약한 인간이 무엇을 스스로 자랑하고 무엇을 스스로 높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붙잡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미세먼지와 같은 존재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사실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고 나를 붙잡지 않으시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여러 가지 시적인 언어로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모든 능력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32절을 보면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세상에서 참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여호와, 자존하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한 반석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안전이 되시고 모든 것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견고한 요새가 되셔서 나를 지키셨다고 고백했습니다. 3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발을 가볍게 하셔서 높은 곳에 세우셨다고 고백했습니다. 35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팔을 가르치셔서 전쟁하게 하셨다고 고백했습니다.
36절에서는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만드셨고 37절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미끄러지지 않게 하셨다고 고백했습니다. 46절까지 나오는 내용이 전부 다 이런 고백입니다. 다윗 스스로가 잘나고 능력이 있어서 뭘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셨고 힘주셨고 보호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다윗은 이런저런 일들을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백이 다윗에게만 적용되고 해당되는 고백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해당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런저런 활동을 하고 어떤 성과와 성취를 얻을 수 있는 이유는 결코 내 지혜가 탁월하고 내 능력이 남달라서가 아닙니다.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길이 참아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은혜의 보호막으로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수많은 은혜의 보호막 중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만이라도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 인생은 순식간에 곤두박질치고 절망의 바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원전 4세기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은 전 세계를 자기 발 아래 복종시켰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당시 페르시아와 이집트를 포함하여 인도와 동방까지 지배했습니다. 단기간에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오늘날 미국과 중국을 합친 영토보다 더 넓은 땅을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 알렉산더 대왕이 무엇 때문에 죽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모기에게 물려서 죽었습니다. 모기가 전염시킨 말라리아에 걸려 죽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수많은 전쟁터에서 적군이 던진 칼과 창과 화살은 피했습니다. 하지만 부지불식간에 날아와 자기 피부에 침을 꽂은 모기 한 마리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약한 인간의 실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결코 인간을 대단한 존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상한 갈대요, 꺼져가는 등불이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막을 거두시면 당일의 인간의 모든 계획과 도모는 소멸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합니다. 조금도 나 자신을 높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조금도 나 자신에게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공급자가 되어주시고 선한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이 땅에서도 복스럽게 하시고 저 하늘에서도 복스럽게 하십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